예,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운전하면서 눈부실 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용 썬바이저입니다. 기존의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썬바이저 요 모양은 지금 보면은 불투명하기 때문에 앞에가 잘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투명한 모양으로 예, 볼 수 있는 상품을 구매를 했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모습인데 실제로 차량에 한번 장착하는 모습 그리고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량에서 이제 썬바이저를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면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썬바이저를 내리고 이렇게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 예, 꽂기만 하면 되고, 예, 이렇게 원터치로 바로 이제 썬바이저를 장착할 수 있고, 보시는 모습과 같이 어, 주행 중에는 이런 모습으로 주행을 하시다가 눈이 부실 때는 이렇게 내려서 이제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지하주차장 아니라서 햇볕에 이제 전후 차이를 보기가 조금 힘든데, 지금 보시면 요 앞에 있는 요 불빛, 형광등 불빛을 봤을 때 굉장히 많이 차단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제 단점이라고 말씀드리면은, 기존에 이제 보면은 여기에 거울이 있는데 거울이 위에다가 지금 썬바이저 설치하다 보니까 거울을 열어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거울을 보실 때는 요거를 살짝 떼신 다음에 이렇게 이제 열어서 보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셔야 예, 거울을 이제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사용하시고 난 다음에는 다시 썬바이저를 장착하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게 이제 장가 탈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사용하신 다음에 예, 눈이 부실 때는 바로 이렇게 내려서 쓰는 모습으로 지금 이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이제 제가 이제 눈부신 날에 운전할 일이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주말에 있을 때 갑자기 눈부시면 앞이 안 보여서 위험한 상황이 예, 운전 중에 발생할 수가 있는데, 그런 상황을 예방해 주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좋은 제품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장착해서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